성착취물 소지, 아청법 위반 대응 방법은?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블입니다. 최근 경찰은 전국적으로 트위터나 라인 등을 통해 아동 성착취물을 구매 또는 소지한 수백 명의 피의자를 소환하여 엄격하게 조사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는 아동 청소년 대상의 범죄를 저지르면 중형에 처할 수 있다는 점을 N번방 사건을 통해 한 차례 인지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적지 않은 이들이 반드시 관련 성착취물을 적극적으로 제작하거나 유포해야만 중형이 내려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른바 아청법으로 부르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은 개정 이후 관련 혐의에 대해 처벌 규정을 크게 높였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성착취물 소지 및 구매, 시청만 해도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건에 연루되었다면 적극적으로 대응해 처벌 수위를 낮추어야 하는데 지금부터는 유리한 결과를 끌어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착취물 관련 처벌 수위. 기본적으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을 보면 불법 촬영물이나 복제물 등을 구입, 소지, 시청, 저장한 경우 3년까지의 징역형이나 3천만 원까지 벌금형이라는 무거운 형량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미성년자 관련 자료에 대해서만 처벌했지만 이제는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자료도 처벌 범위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나온 인물이 미성년자일 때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되나요? 만약 대상자가 아동 및 청소년이라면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 제11조에 따라 처벌 수위가 정해지는데요. 관련 성착취물을 구입하거나 성착취물인 줄을 알면서 이를 소지 및 시청한 사람에 대해서는 1년 이상 유기징역에 처한다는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개정 전에는 아동 청소년이 나오는 영상임을 알면서 소지했을 때 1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까지의 벌금에 처했는데 2020년 이후로 두 차례의 개정을 거치며 오늘날의 현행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법원에서도 성착취물 소지 혐의에 대해 아동 청소년이 나오는지 몰랐다는 식의 단순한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아 이외 소명할 자료가 없다면 억울함 호소만으로는 전과 기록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관련 사건에 연루되면 신상정보 공개, 취업 제한은 물론 경중에 따라 전자발찌 착용 등의 보안 처분까지 받을 가능성이 크므로 더욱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무혐의가 어렵다면 기소유예를 노려야 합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는 이유를 불문하고 영상을 갖고 있는 그 자체로 형량을 적용하기 때문에 사실상 무죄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무혐의, 그것도 어렵다면 기소유예를 위해 전략을 짜는 것이 중요한데요. 기소유예까지는 전과로 간주하지 않고 범죄 기록에도 남지 않으므로 그 이하 처분을 목표로 하여 적극 대응하셔야 합니다.
선처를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 사건이 검찰에 송치된 이후라면 현재까지 판례에 엄중 처벌을 받은 피의자들과는 다른 제반 사정이 있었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이 혐의를 무조건 부인하고 모르쇠로 일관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혐의에 대해서는 이유가 어떻든 결론적으로는 위법한 행위를 저지른 것이니 진심 어린 반성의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사법기관에는 형량을 낮출 수 있는 구체적인 소명과 자료 제출이 빠짐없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미성년자가 나오는 영상임을 인식하지 못한 채로 소지했다는 점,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이라고 착각했던 점, 초범인 경우 지금까지 형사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는 내용의 주장을 일목요연하게 피력할 때 조금이라도 선처를 요청하기 수월해집니다. 당연히 혼자서는 원만하게 준비하기 어려운 절차이므로 결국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 혐의에 연루되었다면 늦기 전 대리인을 찾는 것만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성착취물 소지 혐의는 사안의 특성상 검찰 송치 이후 바로 처분이 내려지는 경우도 있기에 대리인과 함께 처분 시기를 늦추는 작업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적절한 시기 대리인의 의견서를 받아 제출하고 피의자의 현재 사정을 꼼꼼히 전달하여 전과가 남는 상황을 어떻게든 막아내야 하는데요. 법무법인 로블에서는 해당 사안에 대한 심각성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최근 판례를 적극 활용하여 가능한 한 엄중한 처분을 피할 수 있게 조력합니다. 초기 대응이 관건인 만큼 조속한 문의만이 원만한 결과로 이어진다는 점 유념하시고 언제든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